여러분 반갑습니다. 왓츠리딩 영어 독해 하영쌤입니다. 오늘 같이 공부하실 지문은요, Chapter 4의 두 번째 지문인 Delicious Dumplings입니다. 그러면 단어부터 따라 읽어보세요. 첫 번째 단어입니다. Vegetables, vegetables. 우리 vegetable 하면요, 채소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Bowl, bowl. 우리 bowl이라는 단어는 그릇이나 볼을 뜻하는 표현이에요. 움푹 파인 그릇을 보통 bowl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Add, add. Add란 단어는 더하다, 추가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과거는 added, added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Wrap, wrap. 우리 wrap은요, 뭔가를 감싸다, 싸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과거형은 wrapped, wrapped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본문 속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표현은요, wrap A in B. B 속에다가 A를 감싸다 라는 표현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외워주시고요. Cook, cook. 우리 cook이라는 표현은 요리하다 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죠. 과거는 cooked, cooked 라고 읽어주세요. Boil, boil. 우리 boil 하면 삶다, 뭐 끓이다, 끓다 라는 뜻으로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과거는 boiled, boiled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본문으로 넘어가셔서 다른 표현도 한번 같이 익혀볼게요. 첫 번째 단어는요, 72페이지 some, some. Some이라는 단어는 몇몇의, 조금의, 약간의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는 표현입니다. New Year's Day, New Year's Day. 우리 New Year's Day 하면요, 새해 첫날을 우리 New Year's Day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Easily, easily. Easily 하면 쉽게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표현이고요. Recipe, recipe. Recipe는 조리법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에요. 요리법, 조리법. Prepare, prepare. 우리 prepare 하면요, 준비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Pork, pork. 우리 pork는 돼지고기를 뜻하는 표현이에요. 다음 단어로 filling, filling. 우리 filling 하면요, 음식 속에 채운 안에 들어있는 우리 그 물질들을 속이나 소라고 표현을 합니다. 만두의 소 이런 표현들을 들어보셨죠? Chop up, chop up. 우리 chop이 다지다라는 뜻이라서 chop up, 잘게 잘게 다진다, 잘게 썬다라는 뜻이 됩니다. Green onion, green onion. 우리 green onion은요, 식재료 중에 파를 뜻하는 표현이고요. Chinese cabbage, Chinese cabbage. Chinese cabbage는요, 배추를 뜻하는 표현이에요. Salt, salt. 우리 salt는 소금을 뜻하는 단어죠. Pepper, pepper. Pepper는 후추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 단어로 mix, mix. 우리 mix는 섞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고요. Spoonful, spoonful. Spoonful 하면요, 한 숟가락 분량을 우리 spoonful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Dumpling wrapper, dumpling wrapper. 우리 dumpling wrapper 하면요, 만두 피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Many times, many times. 우리 many times는 여러 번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는 표현이고요. Fry, fry, fry는 기름에 뭔가를 튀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Try, try, try는요, 그렇죠. 저번에도 공부했었는데 시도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일 수 있는 표현이에요. Have fun, have fun, have fun은요, 재미있게 보내다, 재밌는 시간을 보낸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지문 속으로 넘어가셔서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우리 제목은요, Delicious Dumpling, 맛있는 만두들, 요게 제목이었습니다. Delicious가 맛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내용 한번 같이 볼게요. In some countries. 우리 country 하면 나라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죠. 몇몇 나라에서는요, people make dumplings. 사람들이 만두를 만든대요. For New Year's Day. 아까 New Year's Day 어떤 날을 표현한다고 그랬죠? 새해 첫날이라는 뜻이었어요. 사람들이 새해 첫날에 만두를 만들어요. 우리나라가 설날에 떡국 같은 걸 먹는 것처럼 이렇게 새해 첫날에 몇몇 나라의 사람들은 만두를 만든다고 합니다. You can easily make them. 당신은요, 뭐 할 수 있대요? Easily, 쉽게 make 할 수 있대요. 만들 수 있대요. Them. 만두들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Here is. 여기 있는데 뭐가 있냐면 the recipe. Recipe, 요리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만두 조리법, 요리법을 설명을 해줄 건가 봐요. 1번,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순서대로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같이 볼까요? Prepare. 우리 prepare 하면 준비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죠. 근데 우리 이 문장들 1번부터 5번까지 전부 다 이런 문장들 보시면요. 문장에서 우리 뭐뭐는 뭐뭐다 이렇게 평범하게 해석이 되지 않고 뭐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가장 먼저 앞에 나와 있어요. 이런 경우에 쌤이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냐면 보통 쌤이 이렇게 다 명령하는 표현이라고 저번에 얘기를 한번 했었습니다. 그래서 prepare도 준비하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떻게 해석하면 좋아요? 준비해라 이렇게 명령하는 거예요. 자, 준비하세요. 무엇을요? Pork and some vegetables. 돼지고기랑 뭘 준비하래요? Vegetables. 우리 vegetables 아까 무슨 뜻이었죠? 야채였습니다. 채소들을 준비하세요. 고기들이랑 채소들을 준비하세요. For the filling. 속을 위해서요. 속이라는 건 만두 속에다가 채울 그 재료를 쓰일 채소들과 고기들을 준비하라고 하는 거겠죠? Chop up. 두 번째로 chop up. 다지세요. 잘게 잘게 썰으세요. The vegetables. 그 야채들을 잘게 썰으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You can use green onions, Chinese cabbage or kimchi. 당신은요, 뭘 할 수 있대요? 사용을 해도 된대요. 파도 사용해도 되고요. 그냥 배추를 사용해도 되고, 그다음 김치를 사용해도 된대요. 어떤 만두들을 만들든지 여러분들이 이런 재료들을 사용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 단계, put the vegetables and pork in a bowl. 어떻게 하래요? Put, 이번엔 놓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야채들과 and pork, 돼지고기들을 놓으세요. 어디다 놓으세요? In a bowl. 우리 bowl이라는 단어 뜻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아까 bowl, 즉 그릇, 이게 넓게 파인 그릇을 뜻한다 그랬어요. Bowl이나 우리 그릇을 뜻하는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큰 움푹 패인 그릇 속에다가 다진 고기와 야채들을 한데 넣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번째, add. Add란 단어 뜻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더하다, 추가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그럼 여기서도 똑같이 더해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네요. 약간의 salt, some salt and pepper. 약간의 소금과 후추를 더하세요. And mix. 그리고 또 뭐 하세요? 섞으세요. Everything. 모든 것을 막 섞어보래요. Well. 우리 well 하면 잘이란 뜻을 가진 표현이었으니까 잘 섞으세요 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다섯 번째로 take a spoonful of the filling. Take a spoonful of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우리 spoonful이 아까 한 숟가락 정도의 양이라고 표현을 했었죠. 그러면 a가 붙었으니까 한 숟가락이에요. 뭐의 한 숟가락을요? Of the filling. 만두속, 아까 만들어 놓은 만두속을 한 숟갈 take, 뜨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뜨세요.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보세요. Wrap it. 우리 wrap은 어떤 뜻이었죠? 그렇죠. 감싸다라는 뜻이었어요. 감싸다. 그 다음에 그 떠서 그것을 감싸세요. 어디에다 놓고 감싸세요? In a dumpling wrapper. 만두피 속에다가 그것을 감싸세요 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Do this. 이것을 do. 하다란 뜻이니까 하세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네요. 어떻게 해요? Many times. 여러 번 해보세요. 만두를 여러 개 만들어 보라는 거죠. 마지막, cook. 요리하세요. The dumplings. Cook이 요리하다라는 뜻이었으니까 만두를 이제 요리를 해야겠죠. 만들었으니까. You can boil. Boil은 무슨 뜻을 가진 단어였나요? 끓다, 끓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어요. 또는 삶다. 그 다음에 당신은 끓일 수가 있어요. Or 또는 뭐 할 수 있대요? 또는 fry. 그것들을 튀길 수 있대요. You can boil or fry them. 그것들을 끓이거나 튀길 수가 있습니다. How about trying it on blank with your family?
우리 how about이라는 표현이 있고요. 뒤에 여기 ing라는 표현이 같이 보이는데 이 표현을 쌤이랑 같이 한꺼번에 같이 외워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묶어서 어떻게 외울 거냐면요. How about ing 이 표현은요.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렇게 말해보고 있는 표현이에요. 뭐뭐 하는 게 어때? 이거 해보는 게 어때? 이렇게 상대방한테 제안하는 표현이에요. Try라는 표현은요. 우리 아까 시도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어요. 즉 그것이라는 것, 요 만두 만드는 요것을 시도해보는 게 어때요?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On blank, 언제, 어떤 빈칸 때 시도해보는 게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 같아요. With your family, 여러분들의 가족이랑 같이 시도해보는 게 어때요? Blank에 시도해보는 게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You will have more fun on the first day of the year. 당신은요, 똑같이 you will 이라는 표현을 합쳐서 you will 이라는 표현을 합쳐서 you will 이 표현이 된 건데요. 당신은 have fun 할 수 있대요. 우리 have fun 아까 어떤 뜻이었나요? 좋은 시간을 보낸다는 뜻이었죠. 더 좋은 시간, more이 더라는 뜻이라서 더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언제요? On the first day, 첫날이요. 무슨 첫날이요? The year, 그 해, 그 연도의 첫날에 좋은 시간을 보낼 거예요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해하신 내용이 맞는지 쌤이 한 번씩만 더 체크해 보기 위해서 읽고 해석을 해볼 테니까 같이 따라 내려와 보세요. 첫 번째부터 같이 볼게요. In some countries, people make dumplings for New Year's Day. 몇몇 나라에서는요, 사람들은 새해 첫날을 위해서 만두를 만들어요. You can easily make them. 당신은 그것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Here is the recipe. 여기에 조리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prepare pork and some vegetables for the filling. 돼지고기와 약간의 야채들을 준비하세요. 속을 위해서요. 두 번째, chop up the vegetables. 야채들을 잘게 써세요. You can use green onions, Chinese cabbage or kimchi. 당신은 파, 배추 또는 김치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put the vegetables and pork in a bowl. 야채들과 돼지고기들을 그릇 속에다가 넣으세요. 네 번째, add some salt and pepper and mix everything well. 약간의 소금과 후추를 더하고요. 모든 것을 잘 섞으세요. Take a spoonful of the filling. 만두 속을 한 숟갈 뜨세요. Wrap it in a dumpling wrapper. 만두 피에다가 그것을 감싸세요. Do this many times. 이것을 여러 번 하세요.
Cook the dumplings. 만두를 요리하세요. You can boil or fry them. 당신은 그 만두들을 끓이거나 튀겨도 됩니다. 튀길 수 있어요. How about trying it on blank with your family? 그것을 당신의 가족들과 blank 날에 해보는 게 어때요? You will have more fun on the first day of the year. 당신은 그 해의 첫날을 더 좋은 시간을 보낼 겁니다. 되었나요? 그럼 여러분들 내용 이해하신 게 맞는지 조금 더 쌤이 체크해 보기 위해서 check up 파트로 넘어와서 문제도 한번 같이 다 확인해 볼게요. 이 글의 목적으로 가장 어울리는 것을 골라볼게요. 정답은요, 뭐를 설명하기 위해서였죠? 그렇죠. 만두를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만두를 어떻게 만드는지 단계별로 잘 설명을 해주고 있었죠. 재료들을 설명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재료는 잠깐밖에 언급이 되지 않았었습니다. 그 다음 만두의 전통과 역사를 쭉 써놓지도 않았었고요. 두 번째, 만두 재료로 나오지 않은 것 골라볼게요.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돼지고기, pork라는 표현이 있었고요. 배추, Chinese cabbage 있었습니다. 근데 달걀은 나오지 않았었어요. 글 속엔 나오지 않았었고요. 세 번째, 글의 내용과 맞는 것엔 O, 틀린 것엔 X 해볼게요. A, 다진 채소와 고기를 잘 섞어야 된다. 맞습니다. 모든 것을 이제 넣은 다음에 잘 섞으라고 말을 했었죠. 두 번째, 만들어진 만두를 삶거나 기름에 튀겨 먹는다. 맞습니다. 우리 boil이라는 표현이 끓이다, 삶다 이런 표현이 되기도 해서 기름에 튀기거나 삶아라 라고 말을 하고 있었죠. 네 번째로 A에 들어갈 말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첫 번째, Christmas Day, 크리스마스 날. 두 번째, New Year's Day, 새해 첫날. 세 번째, Parents' Day, 어버이날. 어떤 표현이 들어가야 될까요? 자, A로 다시 돌아가셔서 A 들어간 문장 해석해 볼게요. How about trying it? 그것을 시도해보는 게 어때? 즉, 앞에서 나왔던 만두 만드는 거 시도해보는 게 어때? 언제요? On blank. 이날에 만두 만들어보는 게 어때? 너의 가족들이랑 같이 만두 만들어보는 게 어때? 너는 새해 첫날에 그렇게 그 해의 첫날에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거야 라고 밑에 나와 있으니까 우리 여기 나와야 될 표현은요? 그렇죠. 새해 첫날이라는 표현의 뜻을 가진 New Year's Day까지 골라줄 수 있겠죠? 다섯 번째입니다. 글에 등장한 단어로 빈칸 같이 채워볼게요. You can blank make dumplings. 너는 만두들을 만들 수 있는데 blank하게 만들 수 있어. 쉽게 만들 수 있어 라고 아까 얘기를 했었죠. 뭘 가지고요? With pork and some vegetables. 돼지고기와 야채들을 가지고요. When you cook the dumplings, 너가 만두들을 조리할 때 blank or fry them. 튀기거나 아까 뭐라고 그랬었죠? 그렇죠. 삶으라 그랬었죠. 그러면 여기 삶다라는 표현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앞에 빈칸 속에서는 아까 쉽게 만들 수 있다고 말을 했었으니까 잘 어울리는 표현 영어로 바꿔서 넣어주면 쉽게 라는 표현, 그렇죠. easily라는 표현 배웠습니다.
그 다음 삶다라는 표현은요. 그렇죠. boil이라는 표현까지 완성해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과 build up 파트로 넘어가셔서 다른 문제들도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네, 우리 build up 파트는요. 만두를 만드는 과정을 순서대로 번호를 배열해주면 되는 부분인데요. 1번부터 같이 찬찬히 살펴볼까요? Wrap the filling. 속을 감싸세요. 어디다가요? In the dumpling wrapper. 만두피 속에다가 감싸세요. 요거는 만두를 다 만들고서 거의 마지막에 나왔던 부분 같고요. 두 번째, chop up the vegetables. 야채들을 잘게 써세요. You can use green onions, Chinese cabbage or kimchi. 당신은 파랑 배추 그리고 김치를 사용해도 됩니다. 이 표현 살펴봤었는데요. 두 번째 내용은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add some salt and pepper and mix everything. 소금이랑 후추를 더하세요. 그리고 모든 것을 섞으세요. 네 번째는요. Put the vegetables and pork in a bowl. Bowl 속에다가, 그릇 속에다가 야채와 돼지고기를 넣으세요. 자, 그럼 어떻게 배열이 되어야 하나요? 첫 번째로 속을 먼저 만들려면 재료들을 다져야겠죠. 그래서 두 번째인 2번 그림이 먼저 나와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진 재료들을 어떻게 한다 그랬죠? 그릇 속에다가 넣고 섞으라 그랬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릇 속에다 넣는 그림인 4번 그림이 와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섞을 때 우리 섞기 전에 소금과 후추를 넣고 섞으라고 했었으니까 세 번째 그림이 이어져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다 만들어진 그 속 재료들을 만두피에다가 감싸줘야 되니까 1번 그림이 그 다음으로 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summer 파트도 마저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줄입니다. How about making dumplings with your family? 우리 how about ing 이 표현 아까도 같이 외웠었는데요. 어떤 표현이었죠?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런 뜻을 가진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만두들을 만들어 보는 게 어때? With your family. 너의 가족이랑 같이 만들어 보는 게 어때? It's easy. 이건 쉬워. First, 첫 번째로 prepare pork and some blank. 돼지고기랑 뭘 준비하라 그랬었죠? 그렇죠. 야채들을 준비하라 그랬으니까 vegetables라는 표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chop up the vegetables. 그리고 그 야채들을 다져. 잘게 잘게 잘라. Then 그런 다음에 blank everything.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라 그랬죠? With salt and pepper. 소금과 후추랑 같이 뭐 하라고 했죠? 섞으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mix라는 표현 넣어줘야 될 것 같고요. Take a spoonful of the filling. 그리고 한 숟갈의 만두속을 떠서요. And blank it in a dumpling wrapper. 그리고 만두피 속에다가 뭐 하라 그랬죠? 그렇죠. 싸야 되니까 wrap이라는 표현 들어갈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 then, 그리고 나서 boil or blank, 끓이거나 blank해 the dumplings, 그 만두들을 뭐하라 그랬었죠? 그렇죠. 튀겨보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fry라는 표현까지 완성시켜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파트로 넘어가셔서 look up 단어 한번 잘 외우셨는지 체크해 볼게요. A번의 첫 번째 그림입니다. 첫 번째 그림은요, 만두가 지금 냄비 속에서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요, boil, 끓다라는 표현 넣어줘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요, 지금 온갖 가지의 야채들이 그림 속에 있네요. 야채는 영어로 그렇죠, vegetable이라는 표현 사용했었습니다. 세 번째, 우리 그릇이 있네요. 움푹 패인 요 그릇 어떻게 표현한다 그랬죠? bowl이라는 표현 선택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B파트로 넘어오셔서요. 단어 뜻도 한번 우리말이랑 같이 연결해 볼게요. 첫 번째, prepare. 우리 prepare이라는 단어는 준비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죠. 다음 단어로 recipe. 우리 recipe라는 단어는 그렇죠, 조리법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습니다. Mix. 우리 mix 하면요, 섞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고요. Chop up, chop up, chop up 하면요, 잘게 썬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습니다. 그럼 마지막 C 파트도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그릇 안에 모든 것을 잘 섞으세요. Mix everything. 섞어라. Everything. 모든 것을 well. 잘 섞으세요. In a blank. Blank 속에. 어떤 단어 빠졌나요? 그릇이라는 표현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bowl 이라는 표현 넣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다음에 달걀 두 개를 추가해 주세요. Next, 다음으로 blank two eggs. 우리 추가하다라는 표현 빠졌네요. 추가하다 영어로 바꾸면요. 그렇죠. Add라는 표현 넣어줄 수 있겠죠. 세 번째, 5분 동안 고기를 요리하세요. Blank the meat. 우리 meat라는 표현이 고기란 뜻을 가진 단어예요. 고기를 blank 하세요. For 5 minutes. 우리 minutes가 분이란 뜻이니까 5분 for 동안 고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요리하세요. 요리하다라는 표현까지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정답은 cook 이라는 단어 써주면 되겠죠. 여러분들 공부하실 오늘 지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복습 열심히 하셔서 다음 강의 때 봅시다. 고생하셨습니다.